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비트코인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이번에 비트코인 높은 등락률 때문에 굉장히 매매가 까다로운 구간이에요. 그래서 홀더분들도 신규 진입하실 분들도 이 자리 어떻게 매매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매매 기준을 잡아드리면 수익 극대화는 아주 쉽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 여전히 나이스한 타이밍이고 홀더분들 목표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수익 걱정하지 마세요. 여전히 우리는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 놓쳤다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비트코인 이 자리 하락이 최초로 나와줬을 때 많은 전문가들이 하락을 베팅했어요. 하지만 저만큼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 자리 롱으로 매수해야 된다. 상승밖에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제 분석의 검증은 며칠이 걸리지 않았죠. 엄청난 수익을 단기간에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습니다. 이 구간 얼마나 까다로운 구간이었냐면 높은 변동성을 보이니까 단일 금액으로 최대의 청산이 이루어진 날이었습니다. 이런 자리 우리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었고 저 육진승이 알려주는 기준 라인만 정확하게 지킨다면 선물, 현물 모든 수익 안정적으로 낼 수 있다는 거. 그럼 주요 매물대 라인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주요 맥점 라인을 딱 세 군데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었어요. 상단에 29,833달러, 그리고 하단에 28,809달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만큼은 지켜줘야 된다. 27,223달러. 이 세 군데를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그 라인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바로 상단에 저항라인 29,833달러 가까워지고 있죠. 지금 자리는 29,833달러 이 자리에 안착하면서 진입을 해야 되는 굉장히 까다로운 구간인데요. 이를 돌파 매매라고 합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29,833달러 이 자리에 안착하는 순간부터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 이 자리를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숏포지션 진입 가능합니다. 지금 저항 라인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방향을 알 수가 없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착한 라인을 확인해야 되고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숏포지션으로 수익 극대화 가능합니다. 그냥 간단하잖아요. 안착하면 롱포지션, 이탈하면 숏포지션. 이런 매매 전략이 어렵다 하시면은 비트코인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